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월 십칠일 호비스 생일 전날이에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카페 문을 안 열고 어, 꾸밈이랑 온라인 줌 포장을 할 생각인데, 어떻게 빠라미가 우리 타니들 생일을 꾸미고 어떻게 진행하고 이런 거를 또 기록을 해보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어, 갑자기 바람이 너무 불어가지고 너무 추워갖고 그 어디까지 했지? <laughs> 일단 카페를 들어가야겠다. 이렇게. 오늘 문 안 열 거라서 늦게 온 지갑쟁이입니다. 네, 지금 어떻게 해놓고 갔냐면 제가 이거 봐요. <laughs> 스밍 돌리고 갔어. 그래서 다시 오늘의 계획은 첫 번째, 온라인 포장을 한다. 두 번째, 친구를 픽업을 한다. 세 번째, 전주에 있는 아미님 카페에 가서 호비스 생일을 즐긴다. 네 번째, 저녁거리를 산다. 다섯 번째, 바로 카페에 와서 호비스 생일 파티 꾸밈을 한다. 끝! 이제 빨리 패키징을 하겠어. 운전하는 건 또 처음 찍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되나? 지금은 친구, 아미 친구 데리러 가는 길이에요. 기름을 넣고.
약 삼백 미터 전방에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시속
이게 진짜 혼잣말을 하게 된다고.
그쵸.
저기요.
부끄럽네요.
<laughs> 이제 계속 이렇게 켜놓게 될 겁니다.
어.
공지를 보고 울어봤니? <laughs> 우리는 그래.
아, 나 진짜.
나 진짜 공지 트라우마 생겼어 진짜로.
공지 안, 아휴, 정말. 예, 도착. 도착을 했습니다.
예헤이.
수고하셨습니다.
아닙니다. 와보세요. 저의 첫 게스트
안녕하십니까.
소개해주세요.
어, 음. 어, 네. 어, 손님의 정매 친구 탄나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이제 꾸밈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예예.
파티 커트를 할까 생각 중이야. 음. 파티 커트 무슨 색이야? 이거? 이렇게 해서 저거 은박은 이건 너무 예쁜데? 그지? 홀로그램 예쁠 것 같아. 이렇게 일단
아. 어떡해. 먹을 때는 뭐 먹어요를 꼭 들어줍니다, 제가.
세워볼게. 어, 아, 근데 어, 이렇게 좀 세워줘야 돼. 빛 때문에 잘 안 보여. 어, 좋아요. 하나, 둘, 셋.
먹자, 먹자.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이거 해줘야 되는 거. <laughs>
오늘의 저녁은 키토 김밥과
키토롤과 단무지가 들어가고.
단무지 안 먹어? 나 무 종류를 못 먹어.
아, 근데 여기는 당근이랑 단무지가 기본인가 봐. 그거밖에 없어.
아, 그래서 오리지널이? 음.
음.
음. 탄수화물 가끔 땡길 때 그런 거 빵으로 먹거나 이러면은 진짜 그 죄책감 엄청나단 말이야.
음.
근데 이제 그럴 때 맘 편히 먹지. 그리고 그럴 때 있단 말이야. 밥 먹고 났는데 허기질, 그러니까 뭐가 더 먹고 싶을 때 그럴 때 이제 꺼내놓고 먹고.
음.
그리고 선물하기도 되게 좋다.
음.
나 한번 이거 꺼내놨었단 말이야. 당근 미머핀을 내가 먹으려고 꺼내놨어. 근데 이제 엄마가 누가 왔다고 선 이제 먹으라고 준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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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앞에 있으니까. 근데 그 사람이 너무 좋아했다는 거야.
진짜로?
건강한데 너무 맛있다고. 그래서 엄마가 나 당근 미머핀 다, 다섯 개인가 샀단 말이야. 엄마가 남아있는 거 싹 다 준 거야. 집에 가서 <laughs> 먹으려고 열어봤는데 없어. 엄마 이거 어디 갔어?
어디 있어?
이러니까 아, 그 누가 맛있다 그래서 줬어. 아, 그래, 알았어.
지금 여기는 전주역. 어제 왔던 친구는 잠 자고 아침 먹고 이제 서울로 올라왔어. 근데 바로 지금 열 시 십육 분에 다른 아미 언니가 <laughs> 울산에서 옵니다. 지금 곧 들어온다고 해가지고 계속 촬영하는 걸 까먹어가지고 어제 사실 호비스가 라이브도 왔는데 진짜 저희 플립 앞에서 가만히 막 한 시간 동안 쭈그려가지고 거기서 막 두 손 모으고 보고 맥주도 한잔하고 얘기 너무 많이 해가지고 못 가고 이랬는데 하나도 못 찍었죠? 정말 밥도 맛있게 먹었는데 하나도 안 찍었고. 여기 있어. <laughs> 언니 내리는 거 바로 찍었어. 맞아, 인사를 해주세요. <laughs> 나 진짜 나도 막 어색해가지고 친구 있을 때 야, 나도 혼자서는 이렇게 해봤지만 <laughs> 막 게스트라고 막 이러고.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이번에 편집하기 힘들 것 같아. 써먹을 게 없어.
너무 많아서? 써먹을 게 없어서? 인기자랑.
그럼요, 하세요. 마음껏 하세요.
도착했습니다.
여기 길이가. 지금은 무슨 시간이죠?
지금은 탁구라는 걸 할 건데 <laughs> 과연 과연 우리가 <laughs> 가능할지 안 가능할지.
<laughs> 진행, 진행, 진행. 가능할지. 대표 곰손들.
<laughs> 오케이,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고.
그치.
일단은 음.
음,
두 개 붙임.
내 탁구는 망한 것 같아, 소나.
아, 심지어 찐득이 이거 너무 싫어. 어떡하지? 긁고 있어 지금. 나 뱀 모양. 음. 어, 왔다.
응.
육사남이.
안녕하세요.
뭐 하고 있어요? 탑구요.
안녕하세요.
아, 탑구! 네.
맞아, 맞아. 그렇게 해야 돼. 아까 전에 탁구한 것도 그냥 하니까 초점이 안 맞더라고. 화정 없이 그냥 걸어간 거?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과연.
과연.
단맛을 좀 봅시다.
레고.
레고. 영상입니까?
저희가 호남 가게 왔지요. 왔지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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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한 바퀴 돌았다.
아, BTS 나오잖아.
네.
여섯 시 반 두 분 예약 맞으세요?
네, 맞아요.
큐알코드 두 분 다 해주시겠어요?
어, 했어요. 여기 슈가 앉아. <laughs> 아, 이것도 보여야지. <laughs> 난 태영이 자리에 앉겠습니다. 준이 자리가 저기 있다. <laughs> 혹시 모르니까 일단 봐봐. 너 더 먹고 싶은 거.
기본 반찬이 많네.
이게 냉치야?
어.
나 안 먹어봤어.
고기는 다 익었는데 야채가
승질 안 찍나 봐.
승질 안 찍나 봐. 괜찮은 것 같은데. 근데 야채가 조금 더 익어야 될 것 같아. 고기는 먹어도 될 것 같아.
먹자 먹자. 김 꼈어.
어. <laughs> 그러면은 다른 아이.
아, 맞아. 호비스 생일이니까 그것도 할까? 언니 탁구도?
너무 잘했지.
눕혀?
아니 아니. 하나, 둘,
두 개. 밥이다.
음.
감사합니다. 크다.
어, 그러니까.
몰랐네. 이거는 간단하게
응.
뭐 먹어요? 잘 먹어. 뜨거워.
잘.
음.
그치.
음.
그치. <laughs> 응.
끈적할 정도. 하지만 고기는 진짜.
어, 저기도 찍고 와야 찍자 우리.
아, 맞아.
찍고. 정국이 혼자 앉았구나.
아, 그렇구나. 좋아하는 막탄등이랑 앉았네.
아, 찍을 수가. 하고 저희 정국이도 한번.
네.
찐. 오, 이쁘네. 여기 이거 아까 청사초롱인가?
<laughs> 맞아, 맞아.
<laughs>
밤 되니까 더 이쁘다. 한 오십 분 정도?
일단 바로 애매하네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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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다 열고. 일단 옆쪽으로 가서.
네.
아, 눌러.
아, 배 진짜 고프다, 근데.
아이고, 자꾸 떨어지니. 아이폰. 어, 사진 찍고 또 사진 찍고.
진짜 좋다.
저 춤, 춤 찍을게요. 근데 지금 수평이 안 맞을 것 같아서.
뭐 토끼라도 가슴에 품어야 되나?
이거라도.
아,
하나 더 있어요.
삼 초 후에 찍혀요.
네.
하나,
둘,
뺏어먹네.
이게 앉아서 우리 보일까요?
보여요.
우리 여기?
제가 광각으로 찍었어요.
우리 둘 이렇게 앉을게요.
우리 업기단 이거 이거 포즈하자.
이거?
이거?
이쪽이에요? 이쪽?
어.
어, 오케이.
아까 남준이랑 지민이랑 했잖아. 난 뭔가 어색하다. 아, 그러니까. 자, 이제 생일 이거를 해볼까요?
다시 정리를.
네, 일단 띄, 띄세요.
네.
각자들 띄시고 가져갈 거 가져가시고 여기도 많으니까 가져가시고. 자, 정리를 하면 자.
어, 이거 어머, 웃기다! 나, 나한테 이거 하다가 나 깜짝 놀랐어, 막. 우리 옷 다 봤어요?
이건 누구 거 드려야 누구 누구 이게 누구 거
난 다 봤어. 응? 그것도 뭐예요?
계속 나오네.
우리 윤기스를 줘봐요.
윤기스는 생일이 아직 없어서.
익숙하겠다.
너무 다 줄여서. 좋습니다, 좋습니다.
잘 놀다 가요. 많이 붙겠는데?
가서 이제 행복.
후기, 후기 올려야 되겠어, 가서.
좋다, 좋다. 공구 따로, 기공 따로 이렇게 다 해놔가지고.
나, 어, 나 섞어놨어요.
안 돼, 안 돼, 안 돼. 선물 줘도 선물 주고 그 이벤트 받은 건 또 선물 주면 안 되니까 또 따로 보관해야 돼요.
섞어놨어. 어, 어, 그러네.
재나눔 하면은 이게 예의.
근데 얘
어? 기억이 안 나.
아니요, 안 찍었어요.
안 찍었던 것 같아. 나중에 받아봤어.
맞아요, 제가 나중에 드렸어요.
소리가 너무 좋아요.
그쵸.
지금 난생 처음으로 정리도 아미님들이랑 같이 했네. 와, 신기해. <laughs> 일단은 대략적으로 마감은 다 했고, 내 생일 파티는 진짜 처음으로 같이 준비도 하고 처음으로 같이 마감도 하고 하는 게 정말 너무 재밌었고 행복했고 뿌듯했고, 그리고 오늘, 와, 오늘 매출이 일단은 이번 주에 제 생일도 있었고 호비스 생일도 있었고, 그리고 이렇게 많은 아미님들이 와주셨고 제 친한 아미들도 왔고 제가 정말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이 와주셔가지고 너무 행복했어요. 방명록인데 아미님들이 이제 호비스 생일에 이렇게 오시기 시작한 거라서 한번 보려고 이걸 보여드리기 좀 메모를 이렇게 붙여놓기도 하고, 어, 이거는 좀 읽어주고 싶어요. 꾸밈을 같이 했던 제 친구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칠일 호비 생일 기대이원. 안녕하세요. 카페 꾸미기에 동참한 탄나예요. 호비 생카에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어 너무 행복해요. 들려서 손님이랑 소년단 사랑 잔뜩 받고 가는 아미님들, 다른 손님분들 모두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길. 호바, 너의 생일 파티 준비 끝났어. 너만 오면 돼. 기다리고 있을게. 호비 생축. <laughs> 이렇게 써줬어. 이렇게 있고. 이 외에도 많이 이렇게 써주셨어요. 오늘 브이라이브를 왔거든요. RM, 슈가, 지민 이렇게 세 분이서 라이브를 왔는데 거기서 여러분 운동하십시오 라고 했어요. 그래서 우리 방탄 업기단 거기 단장님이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일 여러분 운동하십시오 하트 방탄 업기단 이렇게 <laughs> 써주셨어. 이걸 진짜 해놨어야 되는데 진짜 더 많은 아미님들이 사실 오셨었거든요. 이렇게 이제서야 만들게 되는 게 참 아쉽고, 그래도 일단은 슈가 생일까지는 제가 이벤트를 할 예정이니까 오시는 아미님들 빠라미에 오시면 꼭 방명록을 써주세요. 아마 다음 주 화요일, 수요일부터 바로 슈가 생일 파티 준비를 들어갈 것 같습니다. 행복해요. 많은 분들을 뵐 수 있고 많은 분들이랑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게 사실은 진짜로 이번 달도 아, 아무도 안 온 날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이렇게 이벤트를 함으로써 그만큼 쓰기는 했지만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행복합니다. 이제 슈가 생파 준비 영상도 찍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제 목표는요, 콘서트 첫 콘 꼭 가겠습니다. 저 슈가 생일 파티 끝난 날 바로 서울 올라갈 거예요. 올라갈 수 있겠어요. 안녕. 끝날 때는